안녕하세요. 기본으로 나오는 메밀전이에요.
우와.
긴 기다림이 아깝지 않는 이 집의 매운 등갈비. 중독성 강한 맛으로 단숨에 손님들의 인생 푸드가 된 이곳의 매운 등갈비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지방과 근막을 깨끗하게 제거한 등갈비를 육즙이 빠지지 않도록 센 불에 특제 소스와 마늘을 넣고 1차로 삶아줍니다. 그리고 손질한 각종 채소를 냄비에 넣고 다시 한번 등갈비와 함께 끓여주면 없던 입맛도 되살리는 매콤한 양념과 부드러운 고기 식감을 자랑하는 매운 등갈비찜이 됩니다.
기본으로 나오는 메밀전이에요.
우와. 와, 크다.
메밀전은 간장 찍어 드시면 돼요.
네.
아, 이게 기본이에요?
우와.
네, 네, 네.
우와.
와, 진짜 크다.
이 배추예요?
요거 얼갈이 배추.
아, 얼갈이 배추.
그럼 요건 어떻게 먹으면은 뭐 약간
요거 절반 정도는 에피타이저로 드시고 절반 정도는 갈비랑 살 발라서 싸 드시면 맛있어요.
네네.
네. 갈비는 그대로 놔두시면 제가 전부 다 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그 끓는 거 보니까 침 나온다. <laughs> 와.
오, 안에 진짜. 근데 정말 등갈비가 꽉 찼네요. 그리고 정말 버섯을 수북이 쌓아주셨네요.
아, 그러네.
우리 추가한 거 아니잖아요. 그쵸?
추가하면 큰일 날 뻔했어요.
어. 근데 양이 진짜 많아. 이게 정말 깊어요.
근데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어.
와, 버섯 진짜 많다.
네.
아하.
와, 이거 고문이다.
<laughs> 고문이야, 고문. 10분 먹어.
와.
이거 죽겠다, 이거.
빨리 먹고 싶다. 그럼 저는 메밀전을 다시 또. <laughs> 아이고.
아, 우리 또 우리 셰프님께서 또
야, 근데
오, 엄청 얇게 잘 붙이셨다.
이 정도면 거의
얇은 게 맛있잖아요,
맞아.
또띠아야, 또띠아.
이거.
또띠아야.
아, 또띠아 같다, 진짜.
진짜 또띠아 같다.
메밀가루와 밀가루를 섞은 반죽으로 부치는 이곳의 메밀전. 얼갈이 배추가 들어가면서 달큰함을 더해 그 맛이 특별하다고 하는데요. 얇게 부치는 기술 또한 이 집 메밀전 맛의 숨은 비법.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네.
아유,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유, 난 이거요.
이 언니 가운데 드세요.
오, 너무 바삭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찍어 먹어봐야 되나, 그냥 먹어봐야 되나, 이거.
찍어서 일단.
아, 그냥 한번 또 먹어볼까?
이거 그냥 계속 먹게 되는 맛인데요? 이거 그냥 계속 먹게 되는 맛인데요?
매운 소스가 아니네요.
아, 굉장히 담백하다.
너무 바삭하고 맛있어. 어떻게 근데 이렇게 바삭하면서 쫄깃하게 부쳐주지?
그래서 이거랑 먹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딱 싸서 먹으면 될 것 같아.
근데 이미 끝났어, 저희.
추가해야겠다. 이거
이게 추가가 1,000원인가 봐.
1,000원이에요.
와, 놀랍다.
1,000원이라고?
1,000원이야.
10장 먹고 가야겠는데요?
이거는 그냥 대학교 축제 때 학생 주점할 때나 이렇게 팔지. 이거 메밀전으로 한 2만 원 나오는 거 아니에요? 한번 기록 한번 세워봐 한번. 한번 보여줘 한번.
일단 5장 정도?
5장, 5장.
5장? 5장? 오케이, 5장.
창피하니까 나래 씨가 시켜요.
응. 잠깐만. 햇님님 여태까지 뭐 음식 시키는데 왜 창피하냐고 나한테 맨날. 나도 창피하니까 리나 친구 시켜요.
아, 너무 웃긴다. 왜 그래요, 오늘? <laughs> 저희요. <laughs> 저 메밀전 5개 주세요.
메밀전 5개 추가해드릴까요?
네.
네. 빨리 준비해드릴게요.
네.
이게 약간 좀 이게 부끄럽네.
당황하셨어, 저도. 5개요?
<laughs> 빨리 먹고 싶다.
와, 국물.
근데 여기서 서빙을 더 해주실 게 있나?
그러니까 뭘 더 넣어주시나?
혹시 살을 하나하나 발라고 입에 넣어주시는 거 아니야? 입에 넣어주시는 거 아니야?
어미새처럼?
나 부담스러운데. 왜냐면 이 집 너무 친절해서 충분히 예상되는 시나리오야.
또 집중이 되네, 이렇게.
이제 콩나물 넣어드릴게요.
아, 그걸 나중에 먹는구나. 따로 먹는 게 아니라.
맞아요.
다채로운 식감을 위해 넣는 콩나물. 매운 등갈비 양념이 콩나물에 잘 배일 때까지 끓여주면 부드러우면서도 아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는 매운 등갈비가 완성됩니다.
와, 근데 냄새가 좀 매워서 나 걱정돼요.
저희가 한번
아, 진짜요?
아,
아, 근데 저는 냄새가
먹어볼게요, 먼저.
매워.
그 고춧가루 되게 좋은 거 쓰잖아요. 그러면은 그 매콤한 속에 나오는 은은한 단 냄새가 있어요. 그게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어.
네. 어때요? 왜요, 왜요?
너무 많이 맵나 보다.
매워요?
어떻게 얼굴 빨개졌는데? 얼굴 빨개졌어.
와, 야, 이거 뭐.
이거 집게를 주신 이유가 있네.
와.
매워.
와.
근데 나는 딱 내가 좋아하는 맵기야. 와, 야, 이거 뭐.
정말 깔끔하게 매워요.
와, 그냥 뜯어지는데 이거?
그냥 왜 이렇게 잘 뜯어요?
그냥 들었을 뿐이에요.
<laughs>
<laughs>
야, 나 너무 놓자.
와,
아, 나 스트레스 풀려.
너무 좋다.
아, 한 입만 봐야겠다. 아, 내가 너무 겁을 줬나?
매워요?
매운맛이 있는데 약간 좀 달달한 맛이 있어서 맛있는,
다른 맛이 있어.
단맛이 있어. 근데 그게 너무 인위적이지 않아요.
맞아, 맞아.
뭔가 은근한 단맛이 있어가지고 계속 땡기는 매운맛이 있는 것
고춧가루, 그 매운맛도 그렇고 단맛도.
정말 땡기는 매운맛.
같은데?
나 스트레스 받을 때 난 무조건 이 집 와야겠다.
이거 중독성 강한 매운맛이잖아,
중독성이 엄청 강해.
원래 매운맛은 중독성이 강해요.
이거.
한번 천천히 해드릴게요.
아이고야. 와우.
아니, 여기는 연인끼리 와도 되겠네.
이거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그냥 확 뜯어지는데요?
원래 등갈비찜집에 가면 그 장갑을 줘요.
맞아.
장갑을 줘서 뜯어 먹으라고.
맞아, 맞아요.
근데 여기는 뜯을 필요 없으니까 그냥 요거 하나만, 그러니까 이게 하나만으로도 고기가 이게 발려지나? 근데 되네. 은은한 단맛이 있으니까 매운맛이 생각보다 막, 야, 이거는 아니에요. 와, 새송이.
땀이 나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어떡하지? <laughs>
그러니까 이 집 오면 개운한 거야. 스트레스 받는 거지.
우리 근데 벌써 없네? 고기가? 고기 바로 추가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럴까요?
고기 그럼 얼마 추가해야 될까요?
한 3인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3인분만.
아, 메밀전 추가! 한 장도 아니고 두 장 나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두 장 한꺼번에 바로.
네. 감사합니다.
고기 3인분만 추가.
아까 곤드레밥 시킨 거.
곤드레밥. 예.
네.
6번 테이블 갈비 3인분 추가요. 6번 테이블 갈비 3인분 추가요.
아, 우리가 6번인지 모를 거야. 조용히 얘기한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여기 한 번에 그냥 우리 시키자.
아, 그러니까 여러 개 같이 시키지 않아요.
자, 우리 갈비 4인분 같은 3인분 추가요. 우리 갈비 4인분 같은 3인분 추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넣어드릴까요?
네네.
네네네네.
넣어주세요. <laughs>
예. 이제 처음 먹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오케이. 살짝 매울 때는
아.
오케이. 메밀전에 고기 넣고 고기 넣고 버섯도 넣어주시고요.
고기 넣고. 버섯.
나도 그렇게 먹어야지.
나도 그렇게 먹어야지.
약간 매운 거를 살짝 중화시켜주기 위해서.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아, 한국식 타코네.
이게 타코지 뭐.
<laughs> 그러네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나도 그렇게 먹어야지.
뜨거워서 오히려 더 지금 맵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더 맵죠.
괜찮아요? 맛있다. 아니, 맛있어.
음.
확실히 이게 좀 중화를 시켜주네.
음.
고소한 맛이 치고 들어오고.
음.
추가했는데도 또 그냥.
실례합니다.
어.
곤드레밥 나왔습니다. 밥 두 개를 세 개로 나눠드렸어요.
와우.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양이 정말 많네요.
네, 갈비 양념이랑 비벼 드시면 돼요.
네. 네.
자칫 질길 수 있는 곤드레를 잘게 다지고 갓 지은 밥과 잘 섞어준 뒤 고소한 맛을 더해줄 들기름을 뿌려 가마솥에서 볶아주면 매운 등갈비와 찰떡궁합인 곤드레밥이 됩니다.
들기름 향이, 아.
아, 잠깐만. 근데 진짜 와, 들기름이야.
아.
아, 근데 진짜 와, 곤드레 향이 너무 좋아요.
와. 그리고 곤드레가 보통 나물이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잘게 다지셨나 봐요.
난 이 너무 좋아, 이게. 이게 좋아.
맞아, 맞아. 가끔씩 너무 크게 썰었으면 너무 질기잖아.
질겨. 응.
더 고기랑 소스 뿌려가지고 살짝. 어우, 미쳤다.
나는 콩나물하고 비벼야지.
오, 그러게. 그러면 맛있겠네. 고기랑. 너무 재밌다.
그죠? 완전 이게 이거죠? 이거랑 딱 소스랑 같이 먹는 거였어요.
지금 곤드레밥 단독적으로 굉장히 맛있잖아요. 이걸 넣은 순간 되게, 아니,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이걸?
매운맛이 거의 안 나고 그냥 깔끔하게 입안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고 그냥 그 고기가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곤드레 나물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